자, 민주당은 중도 보수당이다. 요거 어떻게 보셨어요?
입만 열면 거짓말하는 거죠, 뭐.
아, 그냥 거짓말이다.
예, 뭐 중도보수라고 <laughs> 중도보수라고 하는데 아 이재명 대표가 지금 해오는 거 보면은 공짜 좋아하고 하는 게 지금 사실 대, 대다수의 국민들은
시원합니다. 그래서 막
네.
이재명 대표를 바라보면서 차베스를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?
음.
극좌 중에 극좌인 그 베네수엘라 모델을 지금 따르는 사람이 <laughs> 중도보수라고 하면은 뭐 콩으로 메주를 쓴다라고 해도 지금 안, 안 믿는 지금
제가 고, 고 관련해서
급해요,
상황인데
하나만 끼어들면 그 신동욱 대변인이 재미있는 표현을 썼더라고요.
급해. 네.
콩으로 콩 잡아놓은 소도 못 믿을 사람이.
말이 안, 아, 말이 안 되는 얘기를 지금 그러니까 약간 좀 이, 저분도 약간 정신세계가 이상해지고 있는 거 아닌가.
음.
이재명 대표가 지난번에 얘기했, 얘기했지 않습니까? 허위사실 유포로 처벌하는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다.
대밖에 없다.
그러니까 저분은 꼭 대한민국에서 지켜야 될 대한민국 기준을 안 따르려고 해요.
네.
근데 꼭 대한민국 대통령이 되려고 전할리를 치는 거 보면은 차라리 본인이 본인한테 딱 맞는 국적을 얻어서 거기서 그냥 사는 게 낫지 않냐.
음. 거기 어딜까요? 추천 하나 해주시죠. 추천.
그분 이건 뭐 북한까지는 아니지만 중국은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?
<laughs>